장추련과 함께하는 사람들. 장추련 자문변호사와 평지 차별상담 활동가가 인터뷰로 함께하는 월간 장추련 소식지 영상 버전입니다.
네, 김시형 활동가님 번외편입니다. 우리 시형 활동가님, 사실 이게 대구 평지 네트워크가 좀 전국적으로 봤을 때도 좀 활발하게 활동하고 또 대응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뭐 비결이라던가 아니면 뭐 매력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시면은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께서.
네. 저희는 분기별로 네, 사례를 네, 하고요.
네.
서울의 활동가님들이랑 그리고 변호사님들이랑 그리고 경남의 양산센터와 같이 사례를 하고 그것들을 함께 나누는 걸 하면서 더욱더 돈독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서울 활동가들이나 그 우리 장추련 중앙활동가죠?
네, 네, 그렇죠.
활동가들이나 이제 연락을 자주 해라.
네,
아, 끈질기게 연락을 해라.
네.
아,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뭐 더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세요?
저희 장추련에서 그리고 평지에서 책을 낸다고 들었습니다.
갑자기 책이요?
네.
<laughs> 네. 네.
그래서 책을 낸다고 들어서 그 책이 아주 잘 만들어져서 널리 널리 읽혀서 차별이 좀 없어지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여기서 또 감사합니다. 어쨌든. <laughs> 그러면 다음 질문은 그 1월 9일에 보고대회 오셨잖아요.
네. 네.
그때 모의투표를 진행했잖아요.
네.
그때 1등이 누구였죠?
이승환 활동가요.
아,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저는 이제 겸허히 받아들입니다.
아, 받아들이나요?
네.
누구 뽑으셨어요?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김성현 국장님을 뽑았습니다.
근데 겸허히 받아들이나요?
네.
아, 그럼 이성현 활동가님이 사무국장 되시는 것에 대해서 전혀 이견이 없으신 거죠?
이견은 있으나, 이견은 있죠.
<laughs> 네.
그리고 이승헌 활동가님은 또 다른 일을 하셔야 되니까 후원회장이잖아요.
네. 네.
네, 후원회장님이니까 후원을 많이 하시는 걸 좋다고 봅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2025년에 우리 시형활동가님이 꼭 이것만은 이뤘으면 좋겠다, 이것만은 조금 내가 좀 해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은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가 대구대학교 장애학과에 다니고 있습니다.
네.
거기서 이제 보고서를 쓰고 있는데요.
예, 예,
장애인 근로자를 위한 산재법 개선 방향에 대해서 쓰고 있고요.
예, 예.
그 보고서가 잘 나와서 개선 산재법이 좀 개정이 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꼭 이루시기를 바라면서, 네, 지금까지 김시형 활동가님 번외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추련 후원은 국민은행 031-601-04-228571.